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차 안에서 한번 밤이 깊은 로디와 같이 차의 로디 안에서 한번 예전에 제가 한창 힘들 때 저를 많이 위로를 해줬던 유튜브에 올라온 사라 브라이트만의 노래를 한번 들으면서 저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때로는 2012년도부터 저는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정신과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정신병 증상이란 증상은 제가 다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지간한 그냥 좀 산전수전 국주저까지 겪었다고 하는데요. 그 당시에 제가 한 2012년도부터 2015년 8, 9월 그때쯤부터 급격하게 이제 그때까지 아프다가 2012년부터 2016년도 거의 근처까지 아프다가 2016년도부터 거의 제가 봐도 이제 괜찮다 싶을 정도로 상태가 호전이 됐습니다. 저의 10년 동안의 구도 이야기, 2011년 11월부터 지금 2011년 4월까지 이야기, 그 중에 거의 반절은 다 정신과 치료를 받으면서 많이 방황을 했습니다. 뭐 지금은 그럼 길을 찾았냐고요? 아닙니다. 지금도 방황 중입니다. <laughs> 그 당시에 뭐 예전에 TV 보면 팔이 아픈 것도 아니고 어디 아픈 것도 아닌데 정신질환이 뭐 이렇게 얼마나 아플까, 꾀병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이제 겪어보지 <laughs> 않은 상태에서 그 말을 너무 제가 쉽게 해버린 것 같습니다. 자기가 그 입장이 안 됐을 때는 그 사람 이해를 못하지만 자기도 똑같은 그 입장에 됐을 때 그때서야 이해가 되지요.
그 당시 2012년도, 2013년도, 2014년도, 2015년 한 거의 가을 때 8, 9월 그 정도까지 상태가 그때 좀 조금씩 좋아졌다 나빠졌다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하다가 2015년 8월 달부터는 이제 괜찮아지겠구나. 그때 이제 감이 잡혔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이제 그 당시에 좀 아팠을 때 제 병을 고치기 위해서 나름대로 인터넷을 통해서 많이 봤는데, 옛날 최제우라는 양반이, 동학의 최제우 양반이 3년 동안 미쳐 있다가 산 내용과 그리고 영화 내용을 봄으로써 저도 3년, 약 3년 정도면 이게 이제 구름이 걷혀지듯이 이게 병이 나을 거라고 저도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2015년도 한 9월 달부터 이제 자유적으로, 자율자주적으로, 그 당시에는 내 마음대로 내 정신이 내 마음대로 안 됐었거든요. 이제 그 다음부터 그게 됐던 것 같아요. 대략 한 2012, 13, 14, 한 거의 4년 가까이를 그렇게 헤맸던 것 같아요. 그때마다 저는 이게 좀 몸 수행을 많이 하면서 거의 저희 옛날 집인 한신 한진 아파트 성북구 저기 도남동 한신 한진 아파트에서부터 북악산과 형제봉 그리고 문수봉까지 매일마다 그 길을 왕복을 하면서 이어폰을 귀에다 꽂고 핸드폰에 꽂고 이 노래를 하루 종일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냥 끌렸어요. 그리고 왠지 좀 영적인 것 같기도 했고요. 그 당시에는. 내가 뭔가 힘들 때 좋은 책과 좋은 영화 드라마 또는 좋은 소설 책이 우리의 삶에 큰 터닝포인트를 주기도 합니다. 저에게 있어서 제 인생이 가장 힘들었을 때 제가 이 노래를 많이 들으면서 마음의 위로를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서 하루 종일 운동도 하기도 하고 등산도 하기도 하고 귀에 꽂고 한번 옛 생각이 나서 이렇게 한번 다시 이렇게 틀어봤습니다.
그때 수많은 일들이 있었지요. 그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스쳐 지나기도 했고 나중에서 그걸 알기도 됐고요. 이거 보니까 옛날에 최제우 보니까 이게 또 생각나네요. 최제우가 3년 동안 저기 정신병을 앓다가 깨닫고, 그리고 동학이라는 지금의 어떻게 보면 종교적인 걸 하는데, 원래 동교로 안 짓고 동학으로 지은 거는 종교적인 것보다 학문적인 관점으로 이 도에 대해서 전파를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최제우께서는. 근데 하지만 수하에 들어온 저기 제자 중에 한 명이 배신을 하지요. 그리고 동학에서 이렇게 외부에 발설해서 안 된 신분 제도 타파에 대한 내용을 조정 관아에다가 고발을 합니다. 처음에 최제우는 그 제자가 왔을 때 조정에서 보낸 스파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제우는 자신 있었죠. 그 조정에서 온 스파이를 내가 참 도를 깨치게 하면 그는 거기서 그 스파이 일을 그만두고 도인의 길을 걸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죠. 하지만 최제우의 그 바람은 깨지고 말았습니다. 비밀리에 신분 인내천 사상에 따라서 백성이 하늘이다, 국민이 하늘이다, 이 말을 실천을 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조선의 신분 제도를 타파를 하려고 계획을 세웠는데, 그 스파이 이게 그 당시 최제우도 그야 그 스파이가 마음 자기한테 돌아섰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중 스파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그 내용을 그대로 조정 관아에 밀고를 하고 조선의 근간인 신분제 사회를 이게 흔든다고 해서 감옥에 갇힙니다.
그리고 천신들은 그때 최제우의 전생인 징기스칸의 예전 감옥에 있을 때 그때 아내 증오와 분노를 키우면서 전 세계를 휩쓸었죠. 마치 그걸 같이 재현을 하듯 최제우를 일부러 감옥에 갇혀서 고통을 받고, 그리고 고시라고 하죠. 고문. 그 당시에 최제우가 무슨 고문을 제일 싫어했냐면요, 창호지 고문을 굉장히 고통스러워했어요. 저도 그거를 청산하느라고 많이, 예, 제 조상 정부이기도 하면서 제 전생 정부이기도 했죠. 그거를 청산이라고 굉장히 애먹었습니다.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참 고통스러웠습니다. 이런 한지, 창호지를 갖다가 물에 적셔서 얼굴에 딱 대잖아요. 그럼 숨을 못 쉬어요. 그럼 그때의 고통이 굉장히 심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아마 다른 걸 않고, 왜냐면 동학 교주였기 때문에 몸에 함부로 이런 상처가 입히면 안 되기 때문에 그 고문을 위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최제우가 이 조선에 대한 증오를 키우게 해서 조선이라는 나라를 개혁하고 타파를 하는데 앞장서게 천신들이 작업을 했지요. 하지만 깨달은 최제우는 다 그거를 간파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수행할 때 전생인 징기스칸의 삶을 절대로 살지 않을 거라고 다짐을 하고 다짐을 하고 또 다짐을 했었죠. 하지만 천신들은 옛날 징기스칸과 같은 그 피바람이 부는 정복사업을 원했지요. 하지만 최제우는 끝까지 천신들에게 굴복을 하지 않고 나중에 굉장한 고통을 받죠. 이제 천신들의 의식을 조절해서 관하에 있는 높은 사람들에게 최제우를 괴롭히도록 그렇게 고문을 하도록 계속합니다. 그리고 최제우는 아, 내가 여기서 만약에 옛날처럼 징기스칸처럼 천신들 꼬봉 노릇 하면 내가 또 큰 죄업을 지켰구나 해서 스스로 혀를 물고 혀를 깨물어서 자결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최제우의 짧은 생은 그렇게 끝납니다. 그래서 저는 또 다짐을 했지요. 징기스칸처럼 살고 싶지도 않으며 최제우처럼 그렇게 당하지도 않을 거라고.
그런데 제가 살아가면서 어느 순간 천신들이 보내더군요. 누구를? 옛날 최제우 때 저의 뒤통수를 때렸던 그 스파이를요. 저는 한눈에 알아봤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 그것도 저기 <laughs> 민이 데려온 놈이었는데 김머시기였던, 그냥 김머시기로 하겠습니다. 김머시기인데 저는 딱 보면 너무 순진하고 애가 불쌍해 보이는데 왠지 뭔가 이게 거부감이 딱 느껴지는 거예요. 첫 만남에 봤을 때. 전생에 원수지간이나 천적지간이 내 천적이거나 원수지간이나 뭐 하면 이게 느껴져요. 사람이 얘를 피해야겠다는 거를 이거를 영적으로 느껴요. 그거를. 이게 저만 느끼는 게 아니라 보통 이게 영이 이게 발달하고 한 사람들은 이게 좀 의식수준이 높은 사람들은 그걸 다 알아봐요. 그래서 저도 그때 알아보고 그 친구를 되도록 멀리 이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몰랐는데 나중에 이제 제가 수행을 하면서 그 친구의 전생을 보니까 최제우 때 이제 뒤통수를 때렸던 그 스파이기도 하면서 그 또 후에도 여자로 태어나서 예전에 저기 그 누구냐 거기 뭐 저기 나온대. 그거는 일단 접어두고, 예전에 장영실을 죽음의 장영실하고 세종대왕을 그 사지로 몰아넣은 친구가 그 친구였거든요. 그 스파이 친구, <laughs> 김모시기 친구. 이 친구는 굉장히 순진하고 거짓말을 스스럼 없이 굉장히 잘해요. 끄떡마면 우리 부모님이 아파서 한데 근데 아프지가 않아. <laughs> 한번 그 친구 얘기 나온 김에 해볼까요? 제가 중고차 장사할 때 민모시기고 옛날 명성황후 때 그 친구 밑에 있던 스파이예요. <laughs> 원래 권력 밑에서 좀 약간 이게 기생하는 좀 그런 스타일의 <laughs> 또 그 일을 하러 또 내려오기도 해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굉장히 욕을 많이 이게 뒤에서 많이 먹기도 하고. 한번 그 친구 얘기를 할까요? 그래서 전 최제우 때 그 친구 때문에 목숨을 잃습니다. 감옥에 갇히고. 제가 그래가지고 그때 느낀 게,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사람 차별하면 안 된다. 사람 가리면 안 된다고 하지만 큰 일을 할 때는 사람을 가려야 돼요. <laughs> 평소시에 사람을 그냥 할 때는 괜찮은데 굉장히 위험하고 큰 일을 할 때는 사람을 가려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저기 대통령인데 내 밑에서 저기 기밀사항을 빼돌려서 그 적국에다 넘기는, 사람을 잘못해서 <laughs> 적국에다 넘기는 그런 원래 그런 기질을 애를 갖다 내 측근에다 두면 어떻게 될까요? 네, 나라가 망합니다. <laughs> 역사적으로 그런 경우 굉장히 많아요. 사람 잘못 봐가지고 곤혹을 세운 경우 많고요. 역사적으로 링컨도 사람을 잘못 봐서 링컨이 암살을 당합니다. 자기 측근한테 암살을 당해요. 이게 좀 기밀문서라서 이거는 일단 이건 패스하고요. <laughs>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큰 뭔가 도모를 하고 큰 일을 할 때는 사람을 정말 잘 가려야 돼요. 하지만 사람을 이게 다른 일은 그냥 큰 일이 않고 저거 하면 사람을 안 가린 게 좋은데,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군사적이거나 나란 일이거나 이럴 때는 사람을 정말로 가려야 돼요. 막 내 주변에 뭔가 일을 도모하는 데서 한 100명 있잖아요. 100명 중에 한 명이 사고를 치잖아요. 나중에 99명이 다 죽어요, 그냥. <laughs> 그런 경우가 역사적으로 너무 많아요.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 일을 전문적으로 하는 친구의 배신의 아이콘. 자기의 이게 죄 중에 제일 큰 죄가 뭐냐면 자기의 은혜를 원수로 갚는 게 최고 큰 죄거든요. 근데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걸 스스럼 없이 해요. 예, 물론 쥐족입니다. 그 친구도. 그리고 머리가 멍청한 것 같은데 비상해요, 굉장히. 한번 그 친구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이제 사람을 적으니까 쥐족이었고 최제우가 그렇게 한번 당해요. 근데 역사적으로 최고 유명한 게 뭐냐면 보통 사서에도 역사학자들도 세종대왕과 장영실의 관계는 다 잘 아시잖아요. 근데 장영실이 어느 날 그냥 종족 감추듯이 이렇게 싹 감춰요. 근데 사서에는 그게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건 픽션입니다. 사서에 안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픽션으로 그냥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심각하게 드시지 마시고. 세종대왕이 장영실을 다 이렇게 신망한 거는 뭐 이렇게 유명합니다. 옛날 드라마의 한 장면으로도 나오기도 했는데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세종대왕하고 장영실하고 하다 보니까 장영실이 그 당시에 지구가 둥글다는 걸 알았어요. 그걸 어디서 암시를 보면, 저도 그걸 어디서 봤냐면 장영실이 만든 해시계도 그렇고 이게 그 뭐야 별자리를 보는 게 있어요. 그 각도를 보는 것들 때는 이 우주가 둥글고 지구도 둥글다는 가정하에서 봐야 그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장영실은 그 당시에 지구가 둥글다는 걸 알았지만 아마 세종대왕이나 이게 가까운 사람들한테 얘기했겠지만 이게 공개적으로 얘기 안 해요. 왜? 미친놈 소리 들으니까. 갈릴레오가 어떻게 죽죠? 하고 안 죽었나? 갈릴레이가 나중에 종교심판 받죠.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장영실이 그렇게 만들어서 나중에 명나라에서 장영실을 데려가려고 해요. 근데 장영실은 안 가려고 하죠, 그냥. 왜냐면 원체 이게 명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이제 원나라를 몰아내고 명이 세계 중심이라는 이게 그 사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조선이 그 당시에 모든 달력이나 천문 같은 거를 자료를 다 이걸 중국에서 받아요. 그러면 그거로 월식, 일식 여러 가지 이런 게 계산이 되는데 안 맞아. 왜? 명나라에 있을 때와 여기에 <laughs> 있을 때 그 위도와 경도가 틀리잖아요. 당연히. 명나라 수도의 위도 경도고 여기 조선의 위도 경도가 틀려요. 그러니까 안 맞아 이게. 그래서 장영실 그거를 알아내서 조선에 맞게 그거를 이제 만들어내죠. 이제 그게 이제 괘씸하다야 명나라에서는 이제 장영실을 들이라고 합니다. 근데 장영실을 이렇게 명나라로 체포하는 게 아니라 너무 탐이 나는 인재였기 때문에 명나라 황실에서 그거를 데려오라고 이제 사신들을 보낸 거예요. 근데 이제 저기 세종대왕도 내주기도 싫고 이제 장영실 부인도 가기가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어이구 어이구 <laughs> 음에 어이구 어이구 죄송합니다. 아, 됐다. 그 당시에 명사신들이 세종대왕을 이게 이제 좀 약간 눈에 가시였거든요. 세종대왕이 이제 새를 좀 위로 정복 사업을 해가지고 만주 쪽으로 많이 올라왔잖아요. 다들 아다시피. 그러니까 명나라에서는 이게 나중에 우리 명을 칠 수도 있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세종대왕을 싫어해요. 그래서 세종대왕을 어떻게 해요? 암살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세종대왕을 암살 계획을 하면서 너무 예민하나? <laughs> 근데 이게 왜 시간이 이제 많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현대에서 이런 일을 했으면 이게 좀 외교적인 게 많이 하는데, 이제 이게 지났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이게 두 마리의 토끼를 잡으려고요. 명사신이 세종대왕을 암살한 것과 장영실을 데려오는 걸. 그래서 어떻게 하냐? 장영실 밑에 있는 제자 한 명을 꼬셔서 그게 걔입니다. 그게 <laughs> 저기 옛날 저기 동학 최제우를 갖다가 죽음으로 몰고 간 그 스파이 그 친구입니다. 그 친구가 나중에 명나라 사신들한테 저기 돈을 받고 어떻게 하냐. 그 당시에 장영실 세종대왕이 타는 어차라고 하죠. 세종대왕 어차가마. 어차를 갖다가 그 당시에 장영실밖에 손을 못 댔어요. 근데 이 친구가 그 어차, 거기 세종대에 앉는 그 자리 방석 밑에다가 거기 명나라 사신이 준 독침을 거기다가 설치를 해요. 앉으면 독침이 이게 반대로 쑥 올라오면서 그 저기 엉덩이 찔러가지고 독살을 하게끔 그렇게 장치를 해요. 장치를 그 저기 방석 밑에다 그걸 깔아놔요. 명나라 사신이 준 장치를 그 친구가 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요? 아니나 당연히 그 어차를 타게 됩니다. 세종대왕이. 그리고 세종대왕 그 방석을 딱 깔자마자 독침이 쑥 올라오면서 세종대왕이 독침에 찔려서 사경을 헤맵니다. 그리고 그걸 바로 발견한 금금들은 당연히 어차를 손을 댈 수 있는 건 장영실밖에 없기 때문에 장영실을 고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네 배후가 누구냐 하면서. 하지만 장영실은 세종대왕 때문에 오고 신망이 높고 세종대왕을 절대적으로 믿기 때문에 그럴지 않은 인사라는 건 다들 알지만 그 어차를 만질 수 있는 거는 세종대왕밖에 없었던 건 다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세종대왕은 사경을 헤매고 있었어요. 이제 기절을 의식을 잃고 사경을 헤매고 있을 때예요. 근데 구사일생으로 이제 어의들이 그 해독제를 찾아내 가지고 살려냅니다. 그 후유증으로 눈이 극심하게 안 좋아져요. 거의 반실명 사태로 들어가고 계속 안 좋아지죠. 세종대왕이 사서에는 책을 좋아해서 책 때문에 나중에 눈병 걸려서 그 눈 치료를 간다고 이렇게 온천 가고 많이 그렇다고 나오잖아요. 책을 많이 봐서 그런 게 아니라 그때 그 개가 저기 그 설치한 그 독에 맞아서 그 독의 후유증으로 거의 반실명을 해요, 세종대왕이. 그리고 장영실은 이제 저기 거기서 이제 고문을 받다가 거의 이제 사경을 헤매죠, 거기서. 그 세종대왕이 이제 의식을 차리고 어떻게 됐냐고 하니까 이제 이랬다 하니까 그건 장영실이 한 일이 아니다. 장영실을 풀어주라. 이제 하니까 이제 조정 대신들이 안 된다고 역죄라고 그 배후를 분명히 캐내한다고. 근데 세종대왕은 알아요. 누군가의 속임수에 이게 빠진 걸 이게 직감적으로 알고 세종대왕이 풀어주라고 해요. 근데 나중에 이게 뒤에 배후를 캐지 못하고 세종대왕이 자기 측근을 시켜서 장영실을 탈옥을 시켜요. 왜? 본인이 왕이라도 이게 저기 한 나라의 왕을 갖다가 저기 이거를 암살했다는 그 죄는 역모죄이기 때문에 그건 구족을 멸할 죄이기 때문에 이거는 세종대왕 본인이 아무리 이게 저기 해도 조정 대신이나 이게 여러 전모로 봐서는 이건 어떻게 안 되는 거예요, 세종대왕이. 그래서 장영실을 구하기 위해서 탈옥을 시켜요. 자기 측근을 통해서. 그리고 두 번 다시 한양으로 들어오지 말라고 해요. 그냥 차라리 먼 외국으로 떠나라고 세종대왕이 이제 저기 밀지를 이게 내려줘요. 그리고 그 길로 장영실들은 저기 자기 가족들인가 가족들 직솔들을 데리고 종적을 감춥니다. 이제 이게 역사의 아이러니가 아니라 요게 요 저거예요. 그때 명사신은 그래가지고 그때 저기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제 장영실이 도망가면서 이제 명나라로 장영실 못 들어가고 세종대왕을 죽이지 못했지만 거의 반장애인, 이게 좀 약간 불구가 약간 돼요. 눈 쪽도 그렇고 신경계 쪽에도 이게 이상이 생겨서 이거 이게 제대로 이게 생활을 해서 얼마 안 있다가 첫째 아들한테 태종태세 문종이죠. 이제 문종한테 그 다음 자리를 물려줍니다. 아, 제 얘기를 하다가 또 이쪽으로 왔네요. <laughs> 제 얘기는 옛날 제 흔적을 가야 이게 잘 나올 것 같아. 이제 사라 브라이트마인을 들었다가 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전생 얘기를 가다가 최제우를 죽음으로 몰고 간 그 친구, 스파이 친구의 그 전생 이야기를 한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그 친구가 나중에 중요한 시기에 한일 합방하기 되기 직전에 명성황후 밑에서 좀 약간 스파이 노릇을 해요. 근데 명성황후가 이게 뛰어나가지고 얘한테 당하지는 않는데, 얘가 이제 이중 스파이를 하면서 사람들을 많이 잡죠. 자기의 의린을 갖다가 예전에 그 쿨란의 전생인데 그 뭐 저기 드라마에서 보면 무슨 뭐 호텔인가 뭐 하여튼 거기 무슨 여주인 있었는데 이 밑에서 저기 호텔 거기에서 저기 밑에서 일하다가 나중에 자기의 은혜를 갚았던 호텔 사장한테 사장의 저기 그 뒤, 저기 뒤에서 칼을 찔러요. 그리고 내치게 되죠. 그리고 명성황후 밑으로 이제 기어 들어가죠, 이 친구가. 그래가지고 역사적인 중간중간에 이런 좀 일을 많이 해요. 그 당시에 나중에 이게 밝혀져 가지고 이제 저기 이게 저기 장영실 짓이 아니고 이제 그 쉽게 말하면 그 당시에도 좀 탐정 같은 이런 좀 암행어사하면서 탐정 같은 명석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뒤를 조사하다가 나중에 장영실이 아니라 그 장영실 밑에 있는 애가 명나라 사신들한테 이게 당했다는 그 저기 이게 섭외해가지고 거시기 됐다고 이게 저걸 해요. 그래가지고 개를 잡아들여요. 근데 개를 잡아들이니까 저희 어머니가 아파가지고 사경에서도 약값이 없어서 그랬어요. 그런데 새빨간 <laughs> 거짓말이었어요. <laughs> 아, 어머니는 팔팔하셔. <laughs> 원래 그 거짓말을 잘해. 이번 생에도 제가 한번 겪어봤는데 한 몇 년 동안 지켜봤는데 거짓말을 굉장히 잘해. 근데 뒤에 잘 보면 <laughs> 다 거짓말이야. <laughs> 그리고 이게 동정심 유발을 굉장히 잘해요. 그러면서 유발을 하면서 이게 저기 도움을 받으면서 은인들한테 나중에 약점을 잡고 그 약점을 해가지고 이용해서 자기의 좀 사리사욕을 챙기는 친구였어요. 그 친구가. 이런 사람들을 인연을 하게 되면 굉장히 이게 안 좋은 상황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은 되도록이면 <laughs> 인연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을 철저하게 가립니다. <laughs> 저는 좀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사람들하고 이렇게 넌 안 친해지냐. 사람을 제가 가려요. 제가 내가 어느 게 선이 있어요. 쉽게 말하면 한양 도성 안으로 <laughs> 들어올 수 있는 선이 있고, 이게 경복궁 저기 광화문 안으로 <laughs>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이제 저기 그 경희루인가 이게 저기 이게 거기 안으로 이제 들어올 수 있는 그 사람이 따로 있고, 저는 그 철저해요, <laughs> 굉장히 그게. 왜냐면 사람 한 명 잘못 들이잖아요. 나중에 큰 사단이 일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물론 큰 일을 도모하지 않거나 뭐 하면 상관이 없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냥 뭐다 이러냐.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나중에 금군한테 이제 잡혀가요. 이제 의금부죠. 이제 의금부에 잡혀가지고 고문을 당해요. 네 배우가 누구냐 하니까 이제 얘가 좀 심지가 약해서 명나라 사신이라고 바로 실투를 해요. 아, 그런데 이게 좀 거시기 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명나라 사신들이 개를 갖다가 이제 저기 그 세종대왕과 조정 대신들을 압박을 해가지고 얘를 갖다가 빼내가요. 이제 명나라로. 그리고